안녕하세요. 다한하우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영상은 다한하우징 06번 제작대에서 제작이 완성된 가평 설치 L2 모델 완성 모습과 설치 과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드론 촬영을 했던 영상인데 가평 녹수계곡 근처의 토지입니다. 본 토지를 구매를 하시고 저희 다한하우징 L2 모델을 구매를 하셨습니다. 영상 속에 노란색 포크레인이 작업을 하는 토지가 바로 L2 모델이 설치된 토지입니다. 잠시 드론 촬영을 이용해서 가평 주변의 풍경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본 토지는 가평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조금 높은 곳에 위치를 해 있고요. 그리고 녹수 계곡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이 토지 이외에 다른 토지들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06번 제작대에서 제작이 완성된 L2 모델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다한하우징 공식 카페에 방문하시면 제가 매일 제작 과정을 올려놨기 때문에 이 L2 모델이 어떻게 제작이 완성이 됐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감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처마 반자 그리고 코너 몰딩이 보이는 사진입니다. 처마 반자는 원목 나무가 사용이 됐습니다. 코너 몰딩도 깔끔하게 도색 처리되어 고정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L2 모델 전면으로는 이중 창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현관 도어가 위치해 있습니다. 현관 도어를 열면 정지형 도어 클로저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본 모델은 주방과 욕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한쪽 벽면 전체가 주방으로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싱크대 옆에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모두 이중 창호가 사용이 됐으며 안쪽 창호는 투명창과 바깥쪽 창호는 녹색 창호가 사용이 됐습니다. 벽면 쪽에도 이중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도어 쪽으로 작은 복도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복도 옆에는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욕실을 열면 세면대, 양변기, 전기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과 바닥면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D모델, S모델, K모델과는 다르게 넓은 주방시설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수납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비워둔 공간에는 냉장고를 설치하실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본 L2 모델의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난 2020년에는 가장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 D모델이었으면 2021년에는 본 L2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기도 합니다. 자, 복층에 올라가면 성인이 약 3명에서 4명까지도 누울 수 있는 넓은 복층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복층에도 역시 이중 창호가 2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스위치박스를 열면 전등, 절연, 2층, 주방, 화장실 이렇게 차단기가 나누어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평 녹수계곡 근처에 저희 L2 모델 설치가 완료가 됐는데 설치가 진행되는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좀 담아봤습니다. 25톤 하이드로 크레인이 사용이 되고 저희 다한하우징에서 상차는 제공을 해드립니다. 25톤 크레인을 이용해서 농막 L2 모델을 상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바닥면인데 바닥면은 모두 튼튼하게 골조가 자리를 잡고 있고 코팅 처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코팅 처리는 나무의 습기를 막아주고 스틸 골조의 부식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5톤 트럭에 다한하우징 L2 모델을 안전하게 상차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트럭의 상차를 완료를 하면 트럭과 농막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 작업을 하고 출발을 합니다. 5톤 트럭 뒤쪽에서 따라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깃줄과 나뭇가지 등을 잘 피해서 현장 바로 앞까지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가평 녹수계곡 근처의 현장입니다. 고객님께서 미리 난간대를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자, 이제 농막을 실은 트럭과 크레인이 자리를 잡고 봄대를 펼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크레인이 다시 5톤 트럭에 상차된 농막을 들어 올려 현장에 설치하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전신주나 전기줄이 많으면 설치 과정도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자, 안전하게 주춧돌 6개 위로 농막이 잘 설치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가 되면 제가 지붕 위로 올라가서 크레인 연결고리나 지붕 등을 살펴봅니다. 힘을 많이 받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실리콘으로 더 튼튼하게 마무리 작업을 해주고 설치 작업을 마칩니다. 자, 이렇게 가평 녹수계곡에 저희 다한하우징 L2 모델이 안전하게 설치가 됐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